안녕하세요. 파우더룸 VJ 그랑입니다. 오늘은 셀프 네일 아트의 기본인 셀프 네일 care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파우더룸 회원님들도 많이 궁금해한다고 하셔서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파일로 손톱 모양을 잡으실 때는 지그재그로 갈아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쪽 방향으로 갈아주시면 손톱에 무리도 덜 가고 더 예쁘게 모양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네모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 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방향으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둥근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원형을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원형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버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면 버퍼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좀 덜 거친 부분을 선택하셔서 정리를 해줄 건데요. 특히 젤 네일 하신 분들은 표면이 거칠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파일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방향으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큐티클 라인 정리를 해볼 건데요. 먼저 큐티클 리무버를 큐티클 라인에 발라줍니다. 다음으로는 이 pusher를 이용해서 큐티클을 살살살 밀어줄 건데요. 이때 너무 세게 하시면 피가 나거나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으신 다음에 살살 밀어주시면 됩니다. 큐티클을 밀어주신 다음에 오일을 도포해 줄 건데요. 이렇게 붓 타입의 오일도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약병 같은 걸 하나 사서 오일을 담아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손톱에 큐티클 라인 따라서 뿌려줍니다. 자, 이제 니퍼를 사용해서 큐티클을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니퍼를 움직이신다고 생각하시고 큐티클 라인을 따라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살짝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살을 살짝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큐티클 라인 아래에 있는 loose skin까지 깨끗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클 라인 정리를 하실 때는 니퍼를 살짝 안으로 넣어서 밖으로 이렇게 빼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큐티클 라인을 조금 더 깔끔하게 표현해주기 위해서 마모가 좀 돼서 부드럽게 변한 버퍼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큐티클 라인 쪽을 더 깔끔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손톱 양옆에 올라오는 굳은 살을 제거를 해줄 건데요. 지금 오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밀어주시면 조금 더 굳은 살이 연하게 되거든요.
굳은 살이 조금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큐티클 살짝 불려주는 제품을 이 양옆에 굳은 살이 나온 부분에 살짝 뿌려주시고 문질러주시면 됩니다. 니퍼로 자꾸 잘라내시면 더 굳은 살이 많이 생기니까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큐티클 라인에 묻어있는 오일을 닦아주도록 할게요. 물티슈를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넣고 잡으신 다음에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유분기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리무버를 사용해서 손톱 표면을 한 번 더 닦아주도록 할게요. 유분기를 다 없애신 다음에 손톱을 좀 쉬게 해주실 분들은 강화제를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다시 컬러링을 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베이스 코트를 바르고 컬러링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강화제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큐티클 제거해줬기 때문에 좀 더 오래 유지하시기 위해서는 네일 에센스를 손톱 큐티클 라인에 발라줍니다. 네일 에센스를 발라주신 다음에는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마사지 해주신다는 느낌으로 살짝 문질러주세요. 네일샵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셀프 네일 케어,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laughs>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딴 데를 봤는데.